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원시가 요가를 하고 있고요. 제가 지금 들어가서 증명해 보겠습니다. 지금 원시 레이드 중이고요. 근데 제가 실수로 똥 포켓몬 데려왔다는 점 알려주세요. 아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시소 제가 꺼냈습니다. 그리고 견펀 때려주고요. 동생이 감기 걸려서 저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때려잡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 때리고 있는데도 엄청 오래 걸리고요. 피가 완전 아예 그란돈보다는 좀 적게 답니다. 그래서 계속 때리기에는 저희 포켓몬들 전멸하고 있어요.
아빠 완전 실망인데.
아이, 싫어. 유튜브 찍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때려잡는데 제 포켓몬들 전멸했네요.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으니 열심히 때려줍시다. 죄송해서 이기하겠네. 와, 리프블레이드 때렸네요. 일단 노치 확정입니다. 예. 그래서 잡지도 못해, 아니, 아직 판정 안 나왔지만요. 저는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래서, 와! 이트로치! 근데 중요한 건 원볼이죠. 이로치는 파잉 먹여줘야 국룰이죠. 자, 볼이 없다. 문제는. 막본 시간이 없어서 못 때릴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. 그럼 안녕.